무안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1주기를 앞두고 유가족들의 외침은 여전히 공허하다. 179명의 목숨을 앗아간 국내 최악의 항공 참사임에도 진상은 밝혀지지 않았고 책임자는 단 한 명도 법의 심판대에 서지 않았다. 이는 단순한 조사 지연이 아니라 국가 시스템의 실패다. 권익위가 4개월 만에 밝혀낸 로컬라이저 안전기준 위반조차 국토부 산하 항공철도사고조사위원회와 경찰은 1년 가까이 밝혀내지 못했다. 주무부처 소속 조사기구가 스스로의 책임을 조사하는 구조에서 공정성과 독립성을 기대하는 것 자체가 무리였다. 그 사이 유가족들은 삭발과 농성으로 국가의 부재를 온몸으로 견뎌야 했다. 참사는 우연이 아니라 예고된 인재였다는 유가족들의 분노는 정당하다. 정부와 국회는 조사기구 독립을 위한 법 개정을 더 미루지 말고 실질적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에 국가의 모든 역량을 쏟아야 한다. 사회적 참사 앞에서 국가가 책임을 회피하는 순간 그 고통은 피해자에게 고스란히 전가된다. 진실규명은 선택이 아니라 국가의 의무다. 공감하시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